안녕하세요. 통생통사 강동완 티비입니다. 어, 저는 영국 런던에서 일정을 마치고 어제 이 벨기에 브뤼셀로 왔습니다. 유로스타 기차를 타고 어, 두 시간 정도 왔는데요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어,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장이라고 꼽는 바로 그랑플라스 광장입니다. 빅토르 위고가 어, 그렇게 극찬했다고 하는 광장인데요. 그랑플라스 광장, 뭐 유럽에서 어, 가장 아름답다고 어, 얘기하는 바로 그 광장인데요. 지금 보시는 건물은 이 브뤼셀 시청사입니다. 카메라에 지금 한 번에 잡히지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높고 웅장한 건물인데요. 자, 이 브뤼셀 시청사 건물이고요. 그랑플라스 광장의 모습입니다. 자, 아침 일찍이라서 아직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요. 어, 제가 오늘은 이 브뤼셀에 있는 이유 본부에 가려고 음, 합니다. 어, 사실 어, 유럽연합, 이 이유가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유 본부에 오늘 가보겠습니다. 어, 벨기에 날씨가 정말 런던보다 더 어, 비도 많이 오고 궂은 날씨라고 하는데 오늘 너무나도 화창하게 이렇게 푸른 하늘을 어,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이유 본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럽연합 본부 건물 앞에 왔는데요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유럽연합 이유 건물입니다. 이 여기서 세계 정치에 중요한 결정들이 내려지고 있는데, 무엇보다 유럽연합 이유 역시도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천일 년 북한과 공식적으로 외교관계를 수립했고, 그 이전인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북한과 대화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이유의 대북 정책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바로 critical engagement, 비판적 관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대화는 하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강력히 제재한다는 방침입니다. 어, 그런 점에서 지금 북한 핵과 미사일 개발 그리고 어, 인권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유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동시에 인도적인 지원도 계속돼야 된다라는 것이 또 이유의 정책인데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북한 정권과 북한 주민을 구분하는 어, 그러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해도 어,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유럽연합 대북 정책의 가장 핵심은 바로 대북 어, 제재입니다. 어, 이유는 유엔 제재를 비롯해서 이 독자 제재도 병행하고 있는데요. 무기 관련 이 금수 조치는 물론 이 금융거래 제한과 또 해외여행 금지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특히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이 아홉 명의 개인과 세 개 단체를 추가로 제재 명단에 어, 올리면서 이유 제재 대상은 지금까지 총 칠십칠 명 그리고 약 이십 개 단체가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.
대성은행을 들 수가 있는데요. 뭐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 자금 조달에 활용된 금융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또한 최근에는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도 연관이 있습니다. 이 북한이 러시아의 군사적인 장비나 뭐 대규모 군, 군인들을 어, 파병함에 따라서 이유는 이 한국이나 미국과 함께 어, 북한의 이 고위급 장성들을 또 제재하기도 어, 했습니다. 어, 사실 이런 건 유럽 입장에서는 단순히 한반도 문제뿐만 아니고 이와 같이 유럽 전체에 어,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어, 판단했기 때문인데요. 자, 그렇다면 이 이유의 대북 정책 과연 성과가 있을까요? 어, 물론 이유가 원칙 있는 대응을 어, 하고는 있지만 좀 독자적으로 자율적인 전략이 부재하다라는 평가도 물론 있습니다. 어, 특히 이유는 과거 이란 핵 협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중재 역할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, 이러한 경험을 이 한반도에 적용한다면 북한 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또한 우리가 가장 지금 어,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북한 인권 문제인데요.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곳 어, 유럽에서 북한 인권 문제에 관심을 두고 좀 더 적극적인 어, 정책을 펼쳐주기를 또 간절히 바라는 어, 마음입니다. 이 한반도 문제는 단순히 한반도 문제뿐만 아니고 핵, 인권, 또 국제정치, 뭐 여러 가지 안보가 지금 다 얽혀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이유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한반도 문제에 개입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결국 한반도 통일은 우리 국내적인 영향뿐만 아니고 이 국제적인 영향도 필요한데요. 그런 점에서 이유의 큰 역할들이 있으면 좋겠네요. 이곳 유럽연합 본부 어, 건물 앞에는 로베르 슈만의 이름을 딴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. 특히 어, 여기에 지금 철역도 이 슈만역으로 어, 자, 여기가 바로 이유 어, 건물이고요. 어, 여기에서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요. 여기가 바로 슈만역입니다. 이제 전철역이죠. 이렇게 어, 전철역에서 올라오면 바로 어, 이유 건물이 있는데요. 자, 이 슈만이라는 이름을 따서 슈만 어, 전철역도 어, 세워져 있는데 본부 건물 앞에는 이렇게 로베르 슈만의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. 자, 이 슈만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통합에 이 기초를 닦은 유럽연합의 아버지라고 어, 불리는 인물인데요. 이 천구백오십 년, 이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 해죠. 뭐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그 해인데 이 천구백오십 년에 이 슈만 선언을 발표를 합니다. 자, 슈만 선언은 한마디로 프랑스와 서독의 이 철강 산업을 공동으로 관리하자라는 구상이었는데요. 이것이 나중에 이 서-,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로, 어, 확대가 되고 이게 바로 지금의 이유가 확대가 되는 거죠.
자, 이 슈만 선언의 핵심 목표는 바로 전쟁 방지였는데요. 이 전쟁의 주요 자원이죠. 즉 석탄과 철강을 공동으로 관리하면 유럽 국가들이 서로 싸울 이유가 줄어든다라는 발상에서 어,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유럽 뭐 브뤼셀뿐만 아니고 벨기에, 룩셈부르크, 뭐 네덜란드 이렇게 우리가 베네룩스 삼 국이라고 부르는데 뭐 이런 국가들의 이 슈만의 이름을 딴 이 광장이나 거리, 지하철역이 많이 어, 세워져 있습니다. 이 유럽연합의 어떻게 보면 출발점을 만든 인물이기 때문에 바로 이 여기 유럽연합 건물 앞에 어, 세워져 있고요. 지금 뒤로 보이는 전철역도 이름이 슈만 어, 역입니다. 여기 이 유럽연합의 표식이 어, 되어 있는데 한반도의 전쟁 뭐 여전히 지속되고 있고 북한은 핵무기를 어, 만들고 있는데요. 과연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로 시작해서 이유로 어, 발전된 이러한 통합이 어, 과연 한반도에 어떤 시사점을 주는지도 해야 될 어, 몫인 것 같습니다. 유럽연합 건물 바로 옆에 보면 아주 또 상징적인 게 세워져 있습니다. 어, 바로 베를린 장벽이 여기 하나 어, 세워져 있는데요. 자, 이 이유가 사실 뭐 유럽뿐만 아니고 전 세계 정책에 관여를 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렇게 베를린 장벽을 상징적으로 어, 세워놨습니다. 어, 이건 뭐 한반도 통일 문제에도 굉장히 어, 중요한 시사점을 줄 수가 어, 있는데요. 자, 천구백육십일 년에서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어, 세워졌던 실제 어, 베를린 장벽을 이렇게 어, 여기에다가 어, 세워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반도의 이 철책과 장벽이 무너지는 그날 이 남북을 가로막았던 그 장벽도 여기 하나 이렇게 어, 세워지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뭐 사실 이 베를린 장벽, 독일 문제는 유럽과 직결되는 사안이지만 지금 한반도 문제 역시 어, 이 유럽연합과 결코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점에서 꼭 통일 대한민국이 어, 되어서 이 베를린 장벽 옆에 이 남북한을 가로막았던 그 장벽도 하나 세워지기를 어, 간절히 바라봅니다. 유럽연합 건물 뭐 양쪽 앞뒤 어디서 보더라도 타원형의 구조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자, 이 유럽연합 지금 이 안에서 어, 숱하게 많은 이 세계 정책들이 어, 결정되고 또 추진되고 있을 텐데요. 어, 북한과 관련된 좀 더 어, 적극적인 그런 정책들이 추진되면 어, 좋겠습니다. 자, 바로 옆에 전시관이 있으니까요. 한번 네, 가보겠습니다. 이유와 관련된 전시시설을 네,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. 네, 유럽연합 건물에 어, United for Our Future 이공이사 이공이구라고 되어 있는데요.
이 유럽연합은 매년 오 년마다 유럽의회 선거와 함께 이 새 의회 구성 및 집행위원회 임기가 시작되는데요. 어, 이에 맞 오 년 동안 연합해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다라는 슬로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유럽연합 건물에 이런 어, 구호가 지금 새겨져 있습니다. 이 벨기에 날씨 뭐 굉장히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, 어, 저는 참 좋은 날씨에 이 유럽연합 건물을 어, 보게 되네요. 사방으로 보면 건물이 참 다른 형태인데요. 한쪽만 아니고, 어, 위에서 한번 꼭 보고 싶네요. 이 건물 구조를. 네. 이 유럽연합 건물 옆에 있는 전시관에 왔는데요. 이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굉장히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어, 봤던 이 유럽연합 본부 건물을 전체적으로 어, 보여주고 있는데요. 어, 드론으로 지금 촬영이 돼서 제가 아까 한번 전체 건물을 보면 좋겠다 했는데 마침 또 볼 수가 어, 있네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언어를 선택하라는 거죠. 자, 한국어는 없어서 영어로 네, 선택을 합니다. 자, 이 안쪽으로 이렇게 어, 전시 공간이 어, 되어 있는데, 자, 게임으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아, 대부분 이렇게 디지털 컨텐츠로 어, 이루어져 있습니다. 뭐 따로 이렇게 이 전시 공간이 어, 있는 건 아니고 디지털 컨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Next Generation 이유인데요. 뭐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죠. 우리도 통일 다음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, 아, 과연 우리는 어떤 한반도를 다음 세대들이 또 어, 만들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는 네, 회의를 할 수 있는 포럼 공간이네요. 여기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 퍼즐로 유럽연합의 지도 전체를 완성하는 어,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시기별로 이 유럽연합에 이제 가입한 국가들을 퍼즐로 맞추는 것 같은데요. 네, 국가별로 이렇게 다 네, 되어 있습니다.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, 만들어 놨는데요. 유럽연합의 지도를 완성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자료를 어, 무료로 어, 지금 줄 나눠주고 있는데 펼쳐보니까요, 뭐 유럽연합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자료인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오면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 아주 좋은 자료이네요. 아, 네, 놀랍게도와 관련된 이유와 관련된 기념품을 파는데요. 이 마그넷인데, 자, 가운데에 이유 국기가 있죠. 그런데 놀랍게도 왼쪽에 태극기가 있고, 자, 그 밑에 바로 북한 국기가 있습니다. 아, 이 참 놀라운 거죠. 전 세계에 뭐 많은 국가들이 있는데 이 기념품을 만들면서, 자, 한국과 북한을 이렇게 가까이에 뒀는지 참 이것도 의미심장하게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EU 기념품으로 나온 마그넷의 태극기와 북한 인공기입니다.